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찾아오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아멘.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예수님을 더욱 잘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잘 믿고 하나님만 사랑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실 것이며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며 여러분들과 늘 동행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아멘. 예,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란 땅에 있던 아브람을 찾아오셔서 축복해 주십니다. 아브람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축복해 주시냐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 말씀 떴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예, 너는 복이 될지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지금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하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예, 여러분들은 다 복이십니다. 믿습니까? 예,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여러분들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분 자신을 늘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복이야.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축복하신 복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축복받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웃이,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영생이잖아요. 영원 구원이잖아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 가족이 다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구원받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누리부는 지적장애가 있는, 또 발달장애가 있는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장애를 가진 자녀를 둔 부모님들 또 가족은 그 아이를 뭐라고 할까, 그 장애가 있는 아이를 좀 자랑스러워하지 않고 내색하지 않고 숨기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다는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장애를 가진 아이를 숨기고 싶고 또 드러내고 싶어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예. 그런 마음이 없다 할지라도 자랑하고 싶고 내색하고 싶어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예. 장애가 자랑거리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사랑누리부에서 보니까 이런 일들이 많아요. 장애를 가진 그 아이 때문에 그 부모님들이, 그 가족들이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그 가족들이, 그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 세상에 살아갈 때에는 숨기고 싶어요. 자랑할 거리가 되지 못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예요. 우리 주님 다시 오신 그날에, 우리 주님 만났을 그때는 숨기고 싶었고 내색하고 싶었지 않았던 그들이 바로 감사의 대상이 될 것이고, 그를 통해서 내가 예수님 믿고 내가 한 번 더 기도할 수 있었고 교회에 한 번 더 나올 수 있었다는 것을 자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예, 복의 통로입니다. 복의 근원입니다. 옛날 성경에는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을 너는 복의 근원이라 하셨잖아요. 예. 날 때부터 앞을 못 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나오죠. 예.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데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예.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그때 예수님은 이 사람의 죄도 부모의 죄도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낸다라고 말씀하세요. 예. 하나님이 그를 통해 하시는 일을 나타낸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사람은 죄를 바라볼지 몰랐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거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거죠. 앞을 못 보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증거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가 눈을 떴을 때에 수많은 사람을 복음으로 인도한 줄로 믿습니다.
예. 성경에 보면 전도하면 생각나는 사람 누굽니까? 전도. 우리는 다 사도 바울을 생각할 거예요. 성경에 보면 바울이 전도했었던 그 행적과 그가 고통당했던, 고초당했던, 박해당했던 사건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초기 기독교 역사를 보면, 그리고 초대교회 교부들의 기록을 보면, 전승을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바울은 서방으로 복음을 전하러 갔고, 바울과 반대 방향, 바울이 서쪽으로 갔다면 동쪽으로 복음을 전하러 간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은 누구냐면 오늘 성경 말씀을 읽은 도마예요. 도마. 도마는 그 전승에 보니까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했다고 그래요. 예. 여러분들 도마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도마, 의심하는 도마 생각나죠? 예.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게 바로 의심하는 도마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합니다. 예. 우리 그림 한번 볼까요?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이 그림 한번 자세히 보세요. 예. 이 그림은 이탈리아 화가 카라바조라는 사람이 1602년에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예. 누가 예수님인지 알 수 있죠? 누가 도마인지 알 수 있죠? 예수님께서 옷깃을 잡고 또 손으로 도마의 손을 잡아서 그 창자국에 손가락을 대어보게 하시는 장면이에요. 예. 자세히 한번 보세요. 되게 유명한 그림인데, 예. 우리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또 다음 사진. 이 사진은 인도에 있는 도마 기념교회라는 교회예요. 도마가 인도에서 말씀을 전하다가 순교했는데, 도마는 그 인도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인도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종교가 불교죠. 그리고 힌두교죠. 예. 인도의 불교 신자들하고 힌두교 신자들이 도마를 엄청 박해했대요. 그래서 도마는 사람들과 함께 살지 못하고 동굴에서 숨어서 살면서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데, 도마가 살던 그 동굴 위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아까 보았던 그 도마 기념교회라고 합니다. 지금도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읽어보셨는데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번 제자를 찾아오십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두 번에 걸쳐서 처음에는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처음 찾아오시고 또 8일 후에 다시 한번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었으니까 다 아실 텐데 예수님이 두 번째 제자들을 찾아오신 이유는 명확합니다. 무엇이죠? 의심하는 도마를 만나기 위해서예요. 예. 자신이 손으로 직접 만져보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말했던 그 도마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만져보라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도마에게 직접 만져보고 직접 눈으로 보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시면서 그때 도마에게 믿음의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도마가 놀라운 고백을 해요. 신앙 고백을 하는데 예수님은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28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성경에 보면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나다나엘도 신앙 고백을 했고 또 나사로가 죽었을 때 마르다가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신앙 고백 있죠. 너무너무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예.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에 제자들이 그러죠. 요한입니다, 뭐 이사야입니다, 예레미야입니다 할 때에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실 때 우리 다 아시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십니다. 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신앙 고백이에요. 그런데 저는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보다 이 도마의 신앙 고백이 더욱 위대한 신앙 고백인 것 같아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 너무너무 정확한 정답이에요. 그런데 3인칭이잖아요. 좀 나와 거리가 좀 있는 것 같고 막연한 것 같고 너무나 보편적인 것 같고. 그런데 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도마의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들의 예수님이십니다. 막연하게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맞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셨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 그 예수님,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들의 주님이시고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우리 예수님은 바로 이 부족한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야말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놀라운 말씀하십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세요. 보지 못하고 믿는다는 말은 이런 말이에요. 그냥 막연하게 덮어놓고 무대포로 믿는다 그 말 뜻이 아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다라는 말은 우리가 처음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전해 들었어요. 전도를 받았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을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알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느끼게 돼요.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니까 다시 역으로 다시 더 예배를 드리게 되고 더 기도를 하게 되고 더 찬양을 하게 되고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인도자가 되어주시며 나의 주관자가 되시고 예수님은 나와 동행하시는 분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보지 못하고 믿었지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믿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더욱 복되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무조건 모르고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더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욥이 뭐라고 말합니까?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 말로만 듣던 그 하나님, 그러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더 복되다 말씀하시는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바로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자 제자들은 다 두려워 벌벌 떨었어요. 그래서 문도 걸어 잠그고 밖에 출입도 못하고 두려워서 무서워서 떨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찾아오신 이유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도마를 찾아오셨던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재차 없던 그 자리에 없던 도마를 찾아오신 그 이유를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를 다시 또 찾아오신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이잖아요. 복음 증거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처럼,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누굽니까? 바로 제자들이잖아요. 그리고 바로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을 보낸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들을 보낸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을 복음 증거하는 일에, 여러분들을 영혼 구원의 그 자리로 여러분들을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더 놀라운 말씀하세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우리 요한복음 20장 23절 말씀입니다. 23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여러분들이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여러분들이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신. 여러분들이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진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대로 놔두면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죄를 사할 능력이 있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죄가 사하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축복이 가족에게, 이웃에게, 친지들에게 전해진 것처럼 여러분들을 통해서 죄가 죄가 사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 복음을 받는 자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그 죄가 사함받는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죄를 사하여 준다는 거예요. 그 일에 쓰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대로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죄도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게 되면 그 복음을 받는 자가 죄가 사해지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죄가 사해지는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방치하면, 그대로 내버려두면 그 죄가 그냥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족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그들의 죄를 여러분들이 용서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죄를 사하여 줄 줄로 믿어야 돼요. 그 일에 여러분들이 적극 나서야 돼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해 주어서 그들의 발길을 교회로 인도하셔서 그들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그들이 모두 구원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일에 나서야 돼요. 누군가 하겠지. 아니. 누군가 해주겠지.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너희가 그대로 있으면, 너희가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그런데 너희가 사하면 사하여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죄를 사하는 그 일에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족을 사랑하십니까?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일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침묵하고 방관하고 방치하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누가 대신해 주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서 요한복음 15장 12절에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 사랑은 무엇입니까? 대상이 있는 거예요. 혼자 사랑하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섬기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사랑을 많이 실천합니다. 맞아요. 너무너무 소중해요. 사랑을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는 장기까지도 떼어주잖아요.
그런데 더 소중한 사랑, 더 큰 사랑은 무엇입니까? 생명이잖아요. 영생이잖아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말한다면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대신 전해주는 게 아니에요. 너가 그대로 있으면 그 죄는 그대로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도마가 복음을 전합니다. 도마가 복음을 전하러 인도까지 가는데 제가 지도책을 한번 봤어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그 갈대아 지방 우르에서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가잖아요. 그 거리가 보통 장정이 한 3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 거리를 걸어서 가니까 한 3개월 정도, 장정이 갔을 때 3개월 정도 거리라고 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최소한 6개월은 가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도책을 한번 펴봤어요. 도마가 얼마나 오랜 시간을 걸어가면서 복음을 전했나 보니까 도마가 시리아를 거쳐서 레바논을 거쳐서 이란, 이라크를 거쳐서 또 카자흐스탄인가요? 아프가니스탄을 지나서 파키스탄을 지나서 인도 대륙을 건너서 인도 남부 끝까지 그 거리를 걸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의 전도여행보다 더 긴 거리인 것 같아요. 그거를 걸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놀랬어요. 지도를 보니까 아브라함의 그 전도여행, 아브라함의 그 여정보다 한 4-5배는 되는 것 같아요. 엄청난 거리를 걸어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것을 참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가까운 이웃들에게도 가족에게도 침묵하고 방조하고 방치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돼요. 우리가 도마처럼 복음을 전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가족들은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20장 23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여러분들이 그대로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방치하고 방조하고 외면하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서면, 적극 나서면 그 죄가 사하여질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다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29일 Blessing Day인데 사랑하는 가족들, 또 사랑하는 사람들 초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고 복음을 전해서 다 구원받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우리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너는 복이라 말씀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부터 담대하게 입술을 열어 우리 주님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나의 가족에게, 나의 이웃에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우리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더하시고 힘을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마음껏 느끼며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